여러분, 총상금 백만 원에 도전합니다. 최강 돌쇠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준비! 본인이 준비가 됐으면 징을 치세요. 출발! 와, 야, 이거 나중에 영상 쓰면 지 등등이밖에 안 나온다. 네 번째, 다섯, 다시 다른 거. 톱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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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질. 예? 어, 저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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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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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이십구 초, 삼십일 초. 괜찮아, 할 수 있어. 와. 자, 이거 다 하고 나면 징 쳐야 돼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다 이건다. 이제 반 잘랐어. 똥꼬에 힘줘. 오십 초. 여자친구가 있다 그랬나?
방향을
어, 화이팅! 어, 너 여자친구? 아닌데, 남인데? 포도주스 줘. 이야, 응원해주는 여자도 있어. 힘내세요. 와, 조금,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야, 와, 이, 디. 오! 이야, 다 이간다, 다 이간다, 다 이간다. 헛들, 헛들. 자, 길게 빼, 길게 빼. 어, 우리 공주들 예쁘다. 자, 쟤네도 포도주 줘, 두 개. 엄마는 주지 마, 쌀 갖고 있어. 자, 다 이간다, 다 이간다, 다. 자, 징만 치면 돼, 징만 치면 돼. 징만 징, 징, 징. 이야. 떨어져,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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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와! 일 분 사십육 초 구십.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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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자, 톱질, 톱질, 톱질. 자, 옆에 거, 옆에 거, 옆에 거. 오, 야, 헬스 근육 좋아. 오, 이야, 빨라. 이야, 전기톱 같아. 이야, 대박. 이야, 생쇼를 하네, 생쇼를. 톱질하면서 온 데를 다 찌르고 있어. 이야, 대박. 징만 치면 돼. 이야, 빨라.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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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그렇지! 오십구 초 육. 하시면 됩니다. 자, 마음의 준비가 됐어. 네, 자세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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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갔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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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질, 톱질, 톱질. 오, 괜찮아요. 지금 참가하신 여섯 분 중에 가장 연세가 많으세요. 연세가 아내와 같이 오셨는데 저기 보시면 아내분이에요. 남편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니, 너는 쓸지 마, 쓸기만 하세요. 대답하지 말고. 남편분 나이가 육십일. 와, 박수 한번 주세요. 형님 화이팅! 결혼하신 지 얼마 됐어요? 아내분 결혼한 지 삼십이 년. 이야, 아직까지도 남편 사랑해요? 어머, 영혼이 없어. 자, 남편분 힘내세요. 괜찮아. 삼 등만 해도 돼. 자, 와, 조금만 더 힘내세요. 다 해다가, 다 돼가, 다 돼가, 다 돼가, 다 돼가. 다 돼가 이 등 할 수 있어. 조금만 힘내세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짐만 치면 돼, 짐만 치면 돼. 조금만 더 힘내세요. 신혼이라고 생각해. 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예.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힘내세요. 힘들고 어려운 거 다 겪었는데 뭐. 이야, 대박. 박수 한번 주세요. 예순 하나. 결승에 올라온 것만 해도 대단해. 자, 집 치러 가시기만 하면 돼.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됐어, 진 치세요, 진, 진. 야, 괜찮아요, 형님. 삼 등. 이 분 십삼 초 오공. 출석! 갑니다. 오, 이야, 헬스 근육. 세 개, 우와. 네 개, 다섯 개, 톡. 이야. 준비. 오, 이야, 대박. 춤을 추는 것 같아. 와. 오, 벌써 절반. 이야. 결혼했다 그랬나? 결혼하셨어요? 결혼 안 했어요? 와, 아, 여자친구 있다 그랬죠? 여자친구 어딨어요, 여자친구? 어, 여자친구. 야. 왜, 왜, 왜 남자친구를 선택했어요? 멋있어? 멋있어서? 힘이 좋아서? 와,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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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와. 오십삼 초 육십. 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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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유. 세게 좀 쳐. 내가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여기를 썰어주세요. 여기를. 아시겠, 여기를 썰어주세요. 네, 아시겠죠? 준비. 자, 마음이 준비되시면 갑니다. 오. 자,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독직, 독직, 독직. 자, 자, 슬금슬금 힘내세요. 자, 어, 자, 이제 한 삼분의 일 정도. 자, 힘내시고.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네. 와. 네. 자, 이 분 십삼 초를 넘기면 자동 탈락입니다. 자, 아직 시간 많아요. 시간 많아요. 슬금슬금 살살. 괜찮아요? 자, 지금까지 여기까지 올라온 것만 해도 대단해. 와. 자, 괜찮아요. 힘, 힘내, 힘내. 네. 자, 그렇지. 오늘, 오늘 내로 끝낼 수 있죠? 네, 힘내세요. 자, 이제, 이제 절반 갔어. 이제 절반. 자, 힘내시고. 이 분 십삼 초를 넘기면 자동 탈락입니다. 네. 현재 송진용 씨가 이 분 십삼 초거든요. 자, 아직 시간 많아요. 그래, 그래, 힘내. 와, 엄청 많아. 힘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자, 좋아, 좋아, 힘내! 힘내! 이제 그만해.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잘하셨어요. 네. 자, 이제 지금 쳐주시면 됩니다. 하나! 하나밖에 안 됐어, 지금. 한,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통째. 와. 자, 남이 쓸던 거 쓸면 안 돼. 옆에가 아니, 그렇지. 얍삽하게. 오, 빨라! 대박! 이야, 여자친구예요? 어? 동기? 동기 사랑, 나라 사랑! 무슨 과? 무슨 과? 군사학과? 군사학과가 이거를 이래? 야, 이거 삼십 초 만에 끝내야지! 야, 모두 몇 개나 실패했어. 자, 화이팅, 화이팅! 이야, 박수 한번 주세요! 대박! 자, 우리 우준이도 마찬가지. 이 분 십삼 초 넘기면 그냥 포기하면 돼. 자, 자, 그렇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지. 여자친구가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 응원도 해주잖아. 부인이 될 수도 있단 말이야. 힘내세요. 자, 힘내. 괜찮아. 와, 시간 많아, 시간 많아. 현재 꼴찌는 아니야. 엄청 많아. 우리 젊은 청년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대박. 와. 어. 어머. 어우, 지금 선물 받았어요? 받았어? 어우, 진짜 대단하다. 야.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엄청 많아. 시간 엄청 많아. 시간 많아. 힘내세요, 힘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 치워, 이거. 이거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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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자. 아유, 세상에. 끝났어.